안녕하세요. 전 경찰 면접관 이노겸입니다. 어, 면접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죠. 아마 마음이 착잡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 저도 학원에서 면접을 뭐 지도를 계속하고 있는데 하루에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정도 어, 계속 지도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힘이 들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마침 이제 오전만 대학 수업이 있어서 이제 오후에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경찰관이 교통단속 중에 운전자를 다치게 해서 국가가 사억 삼천만 원을 배상해라 했던 판결이 있었습니다. 이 판결과 관련해서 경찰관의 배상 책임을 어떻게 개선하면 좋겠는가, 뭐 이런 어떤 이천십구 년도 부산 이 차 기출 질문에 대해서 한번 이것저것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관의 배상 책임 관련해서 제도적 개선 방안, 뭐 기타 개선 방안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어쩌면 경찰관의 복지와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사건이다, 중요한 토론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사건 개요를 한번 알아야겠죠. 이천십구 년 칠월에 서울 수서경찰서 경찰관들이 끼어들기 단속을 하는 과정에서 십 분 이상 면허증을 제시하지 않는, 않다가 뒤늦게 면허증을 제시한 운전자 갑, 이 운전자 갑은 연봉 이억의 스타 영어 강사였습니다. 월 천오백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합니다. 이 갑에게 스티커를 발부하려 하자 갑이 면허증을 빼앗으려고 경찰관 을의 제복 주머니와 어깨를 붙잡았고, 이때 경찰관 을이 갑의 목을 감싸 안고 다리를 걸어 넘어뜨려서 우측 정강이뼈가 골절되는 그런 사고가 발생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경찰관의 공무집행은 정당한 것인가요? 아니면 과잉 공권력의 행사인가요? 이것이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로 인해서 어떠한 어떤 판결을 받았는가, 그 판결에 대해서 어떠한 평가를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이 오늘의 쟁점이 되겠습니다. 이때 그 운전자 갑은 경찰관을 상해죄로 고소해서 경찰관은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국가를 상대로 해가지고 십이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어요. 그래서 서울중앙지법에서 문혜정 판사가 판결을 내렸는데, 경찰관의 과잉 진압으로 운전자가 상해를 입었다는 이유로 국가가 사억 삼천만 원을 배상하라는 어마어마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결국엔 좀 책임을 많이 지라는 얘기죠.
십여억의 엄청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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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도 조금 좀 그렇긴 하지만 또 사억 삼천만 원을 물어내라는 판사의 판결도 참 어찌 보면 어이가 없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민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그 판사를 파면해 주라는 국민청원까지 등장해서 몇만 명이 동의를 했던 그런 사회적 파장이 큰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건의 경우에 이 판결을 보고 어떠한 답변 방향이 좋겠는가? 어, 답변 방향은 대충 정해져 있죠. 경찰관의 정당한 공무집행으로 발생한 손해배상 책임을 감경 또는 면제해 주거나 또는 기타 경제적 지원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어떠한 개선책을 제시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개선책이 좋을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 경찰관의 책임을 감면하는 규정을 좀 만들 필요가 있다. 예를 들면 경찰관이 정당한 직무수행을 했거나 또는 직무수행 과정에서 경미한 과실이 있는 경우에는 책임을 면제시켜주고 중과실이 있는 경우에는 책임을 감경하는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는 거죠. 물론 고의로 어떤 불법행위를 했다면 그건 당연히 뭐 책임을 져야 되겠지만 중과실이 있는 경우에는 책임을 감경해주고 과실이 없거나 경미한 과실이 있는 경우는 책임을 면제해주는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런 규정을 제 생각에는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이러한 규정을 신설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내용을 담아서. 그렇다면 아마 이런 규정이 신설되면 경찰관 직무수행에 있어서 보다 적극성을 띌 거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예를 들면 유사한 규정이 있는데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 보면 일반인이 씨피알을 하다가 가슴 압박을 너무 세게 해서 상대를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책임을 감경 또는 면제할 수 있고 갈비뼈가 부러지는 등 상해를 가한 경우에는 민사상 형사상 책임을 면제해 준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상해를 가한 경우, 씨피알 하다가 상해를 가한 경우에는 민형사 책임을 면제해 준다. 그러니까 일반인이 예를 들면 어떤 위급한 환자를 씨피알을 하는데 굉장히 적극성을 띌 수 있게 만드는 어떤 제도적 규정이죠. 어, 이런 규정이 있기 때문에 경찰관 직무집행법에도 이러한 규정을 좀 어, 도입을 해서 경찰관이 보다 직무수행에서 적극성을 띠도록 만들 필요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이와 같이 경찰관의 배상 책임을 감면하는 규정이 필요한 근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제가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 첫 번째는 경찰관에게 지나치게 초인적인 판단력을 요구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경찰관이 정말 경찰관이 신이나 로봇이 아니라면 경찰관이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정말 정확하고 안전하게 딱 필요한 정도로만 상대방을 제압을 하고 상대방이 다치지 않도록 어떤 힘을 적절하게 분배해서 제압할 수 있겠는가? 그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신이 아니라면 힘들다는 거죠. 예를 들면 앞에 사례의 경우에 이번 교통단속 경우에 보면 경찰관은 경찰 물리력 행사 규칙에 규정된 대로 물리력을 사용했음에도 엄청난 손해배상을 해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규칙에 따르면은 상대방의 위해의 정도를 경찰관은 적극적 저항 단계로 본 것으로 봅니다. 적극적 저항 단계일 경우에는 저위험 물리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저위험 물리력은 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리는 정도, 이런 정도 물리력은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규칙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찰관 의사와 관계없이 상대방의 정강이뼈가 부러지는 최악의 결과가 발생했죠. 경찰관 입장에서 보면 다리를 걸어 넘어뜨릴 때 상대의 다리가 골절될지 안 될지까지 예상하고 물리력을 행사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거죠. 넘어뜨렸을 때 다리가 부러질 수도 있고 안 부러질 수도 있는데 부러지는 것까지 예상했다면 그렇게 안 했겠지만 부러질지 안 부러질지 모르는데 어떻게 넘어뜨리면서 다치지 않을 정도로만 넘어뜨릴 수 있겠냐 이 말이죠. 그런 것까지 요구하는 것은 너무 지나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저위험 물리력은 대상자가 통증을 느낄 수 있으나 부상을 당할 가능성은 낮은 정도의 물리력입니다. 예를 들면 상대의 팔을, 관절을 꺾거나 팔다리를 이용하여 조르거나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거나 넘어진 상태에서 위에서 움직이게, 움직이지 못하게 상대를 눌러서 제압하거나 이런 정도가 저위험 물리력인데 우리 경찰관 그렇게 했죠. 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렸는데 정말 재수없게 다리가 부러진 거예요. 이런 거 예상하기 어렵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렇게 거액의 배상 판결을 만약에 한다면 배상을 해야 된다면 공권력 약화가 초래될 겁니다. 범죄자를 제압하면서 또는 법규 위반자를 제압하면서 상해를 입혔다고 해서 경찰관의 직업도 잃을 경우도 있고 벌금도 물고 아까 상해죄로 책임을 졌죠. 거액의 손해배상까지 해야 된다면 어떤 경찰관이 과연 적극적으로 공권력 행사에 물리 행사에 나서겠습니까? 범인을 추격하거나 단속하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것은 공권력 약화를 초래해서 국민에게 손해로 돌아갈 것이다. 이런 얘기죠. 세 번째는 사명감에는 책임감 있는 경찰관들을 기대하기 어려워질 것입니다. 정당하게 공무 집행하는 경찰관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다면 정말 사명감, 책임감 있는 경찰관이 나오겠습니까?
경찰 입문 초기에는 사명감 책임을 가졌다가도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야, 잘못했다가는 내가 엄청난 돈을 물어줘야 되겠구나. 자칫하면 벌금도 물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면 몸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 네 번째는 경찰관에게 지나치게 높은 도덕적 수준을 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민이든 경찰이든 누구든 법 앞에서는 평등한데 이번 이 판결은 경찰에게 너, 너무 터무니없는 불공정한 과도한 의무를 부과한 것 같아요. 경찰관이 다리를 넘어뜨리더라도 다치게 해서는 안 된다. 지나치게 높은 도덕적 수준을 요구한 거죠. 상대방은 위반하는 행위를 해서 뭐 어깨를 잡고 경찰관의 제복 주머니를 잡아도 면허증을 제시 안 해도 좀 괜찮고, 경찰관이 그런 경우에 공무집행 방해사범이죠. 방해사범에 대해서 다리를 걸어 넘어뜨렸는데 사억 삼천만 원을 물어줘라. 아, 이건 너무 지나치다는 거죠. 다섯 번째는 공권력의 힘으로 대항하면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경찰은 반드시 이를 제압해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경찰이 제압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경찰관이 아니고 다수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공권력에 도전하거나 법 집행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공, 경찰은 나서 이를 제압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경찰관의 배상 책임을 강경 또는 면제하는 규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두 번째 이제 대책으로는 경찰공무원 보건안전 및 복지기본법, 약칭으로 경찰복지법을 좀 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법이 있습니다. 경찰복지법이 있어요. 이 법에 보면은 경찰관이 일단 공무수행 중에 뭐 다쳤다든가 하면 의료 지원을 한다. 또는 주야가 바뀌는 근무를 하기 때문에 특수건강진단을 한다. 경찰관의 숙소를 지원한다. 복지시설을 설치한다. 퇴직자에 대해서 취업 지원을 해준다. 위험 직무를 수행하다가 공상을 입은 경찰관에 대해서 지원을 해준다. 이런 제도는 잘 되어 있는데 정당한 공권 행사로 발생한 소, 발생한 손해로 소송이 발생한 경우에는 이 법에는 지원한 제도가 없습니다. 이 경찰복지법은 상당히 진보적인 어떤 제도로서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어떤 제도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경찰복지법에 공권 행사로 발생한 어떤 손해로 소송이 발생할 때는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지원을, 법률적, 경제적 지원할 제도를 여기 신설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경찰복지법을 개정한다. 세 번째는 다양한 경제적 지원 제도를 확충할 필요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 첫째는 경찰 상조회나 경찰공제의 지원금 규모를 확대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경찰 법률보험의 보장 범위를 확대하는 겁니다.
경찰 상조회나 경찰공제 지원금은 규모를 확대해야 되는 이유는 위 사례의 경우에 보면 을에게, 즉 경찰관에게 정당한 공무집행을 넘어선 고의나 중과실이 있다면 국가가 경찰관에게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구상권 청구가 만일에 이루어진다면 을은 그 손해배상금의 일부를 물어줘야 됩니다. 국가에 다시 내야 되는 거죠. 사억 삼천만 원 중에서 일억이 될지 이억이 될지 모르지만 내야 돼요. 이때 이 경찰관은 어떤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가 하면 현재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는 을이 각 시도경찰청의 경찰 상조에 관계 있어요. 경찰관들이 예를 들면 어떤 어려움에 처했죠. 이 경찰관이 공무를 집행하다 그러면 계급별로 오천 원, 만 원, 오천 원, 팔천 원, 만 원, 만 오천 원 돈을 냅니다. 그럼 돈을 내가 모은 돈이 뭐 오천만 원이다, 칠천만 원이다. 그럼 칠천만 원을 그 경찰관에 지원해 주는 제도. 이 경찰 상조의 기금하고 경찰 공제회 법률구조 지원금이 있는데 요, 요런 돈은 어, 정당한 공무집행이 인정된 경우에 한해서 변호사 선임료 정도의 비용, 비용입니다. 만일에 이제 서울에 있는 대규모 대, 어, 대 어떤 큰 로펌을 산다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들겠죠. 변호사 선임료가. 그러니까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의 비용 지원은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정도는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경찰 상조의 기금 또는 경찰공제 법률구조 지원금을 더 확대해야 된다. 뭐 어느 정도 규모가 적다 할지 몰라도 이번 판결을 봤을 때는 적어도 뭐 일억 이상의 지원이 될 수 있도록 바뀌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됩니다. 듭니다. 그 다음에 경찰 법률보험의 보장 범위를 확대해야 됩니다. 여러분, 경찰 법률보험 제도가 이천십팔 년 유월에 생겼습니다. 이건 미국의, 미국 경찰 같은 데 있는 보험제도인데, 경찰의 공무수행을 하다가 누구를 다치게 하거나 뭐 어떤 과도한 공권 행사로 뭐 어떤 소송에 휘말렸거나 형사합의금이 필요할 때 어떤 보험회사에서 보험금으로 처리한 제도입니다. 이런 제도 우리나라 도입했죠. 정말 잘 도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에, 경찰법률보험제도로 일 인당 최대 삼천만 원까지 연간 삼 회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단일 사건으로 삼천만 원이니까 경찰법률보험으로는 이 사건의 경우에 삼천만 원 정도까지 지원할 수 있다. 그런데 사억 삼천만 원 중에서 이 경찰을 물어야 할 돈이 이억이 될지 삼억이 될지 모릅니다. 그럼 앞에 있는 이 제도로 일억이 된다고, 예를 들면 한 오천만 원 정도 된다고 보고, 이걸로 삼천만 원이 된다면 팔천만 원밖에 안 되죠. 그러면 경찰관이 물어야 될 돈이 만 이억이라고 치면 일억 이천만 원 정도는 본인이 물어야 돼요. 여러분, 경찰관 박봉을 타가지고 일억 이천만 원은 어찌 물겠습니까? 그래서 적어도 경찰 법률 보험 제도로 최 뭐 한 일억 원 또는 그 이상까지 보장 범위를 확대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경제적 지원 제도를 두 가지 방면에서 좀 확충할 필요가 있다. 여러분 요즘 뭐 자동차 보험도 외제차가 많이 나오니까 음, 보장 범위가 외제차 때문에 대물보험도 막 이억, 삼억, 사억씩 올라가죠. 그런 것처럼 어, 보장 범위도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경찰관 개인이 약간의 돈을 보험료를 내더라도. 그 다음에는 이 사건의 경우에 항소 등을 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죠. 대형 로펌의 변호사를 선임해서 적, 적극적 대응을 통해서 이 판결에서 이기도록 또는 경찰관 책임이 최소화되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변호사 비용은 앞에 나온 기금 이외에도 어, 전국의 경찰관들이 모금을 통해서, 자발적 모금을 통해서 굉장히 지원해 줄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때 결속력을 보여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호적 여론을 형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또는 국회에 대한 청원, 경찰관의 언론에 대한 기고, 이런 걸 통해서 이건 억울하다, 이건 너무 지나치다, 이런 판결이. 뭐 이런 우호적 여론을 형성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는 사건 초기부터 우리 경찰 출신이고 경찰 조직에 소속되어 있는 변호사가 있죠. 현재 변호사가 좀 있습니다. 로스쿨 출신 변호사. 이 변호사가 적극적으로 법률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무집행의 정당성 내지 불가피성에 대한 어떤 논거를 적극적으로 전문적으로 제시를 해서 이 경찰관의 책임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내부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다. 그 다음에 로스쿨 출신의 채용을 확대할 필요가 있고, 이 출신, 이 로스쿨 출신 어떤 경찰관들의 역할을 좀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연합, 다변할 필요가 있어요. 현재는 수사부의 부서 경감으로 특채하고 있는데, 이것도 병행하면서 기관장 직속의 법무팀 일반직 변호사 육 급 상당의 일반직 공무원으로 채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법무팀 소속 변호사죠. 경찰관이 아닌 일반직인데 뭐 경찰서장 또는 시도경찰청장 소속 변호사, 변호사로서 역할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떤 어려움에 처한 경찰관에 대해서 적극적인 어떤 어, 변론, 뭐 이런 걸 해주는 거죠. 그 로스쿨 출신들을 수사부서에서 쓰지 말고 어, 경찰관이 어떤 민형사 소송에 휘말렸을 때 적극적으로 법률적 지원하는 역할로, 역할을 좀, 좀 다변화시키자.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는 어, 경찰관에서 감정 통제 능력 훈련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법률, 경찰 법률보험제도는 사실 악성 민원인들한테 경찰관은 먹잇감, 좋은 먹잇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응하게 놨다고 합니다. 악성 민원인들은 일부러 경찰관에게 아주 자극적인 표현, 막 인격적, 모독적 발언을 막 해가지고, 뭐 폭언, 폭행을 하게 해가지고, 뭐 그런 경우에 이제 국가상도 손해배상을, 소송을 걸어가지고, 어, 돈을 뜯어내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런 경우에 우리 경찰관들은 거기 그 사람의 어떤 자극적인 어떤 언행에 휘말려가지고 어떤 폭언, 폭행을 하면 결국에는 경찰관이 손해를 볼 수 있다. 그래서 경찰관의 자질 중에는 감정 조절 능력, 감정 통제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어떤 감정을 절제하는 어떤 훈련, 전문적인 훈련을 좀 받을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비례원칙에 대한 어떤 교육도 좀 필요합니다. 공무집행 과정에서의 비례원칙 또는 최대침해 원칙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사건의 경우에도 볼까요? 상대방의 위반 행위는 경미한 끼어들기였어요. 근데 이걸 항의하는 과정에서 경찰관은 제복 주머니에 어깨를 잡았는데 최초 위반 행위는 매우 경미했죠. 제복 주머니에 어깨를 잡은 것은 공무집행 방해에, 방해에 가깝지만 위반 행위가 매우 경미했기 때문에 경찰관이 정말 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릴 정도의 어떤 물리 행사할 필요가 있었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내부적인 신뢰와 토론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신중한 공무집행 자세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비례원칙에 대한 어떤 교육, 최소침해 원칙에 대한 어떤 항상 교육을 좀 통해서 경찰관이 물리력 행사하기 직전에 아, 내가 이게 물리력 행사도 될까 안 될까 이런 걸 좀 한번 생각해보고 법을 집행하는 게 필요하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어, 비대면 단속 시스템을 전환하는 거예요. 끼어들기 단속 이런 건 여러분 어, 비디오 레코더 같은 거 또는 뭐 경찰 순찰차를 세워놓고 블랙박스로 촬영을 해서 사후에 출석 요구서를 보내서 단속하는 방법, 뭐 이렇게 하면 이런 시비가 없지 않습니까? 뭐 이런 구청의 주차 단속 시스템처럼 이렇게 한다면 대면 단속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떤 충돌, 손해배상 소송 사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줄어들 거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도 순찰차에 이렇게, 이렇게 탑재형 단속 시스템을 설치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열 가지 어, 다양한 개선 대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이 사건을 어, 우리가 보면서 생각해야 될 것은 경찰관이 고의가 아니고 중과실 또는 경과실로 상대에게 손해를 발생시킨 경우에 여러 가지 다양한 제도 개선을 통해서 또는 교육을 통해서 뭐 손해를 배상해 주거나 어떤 공권력 집행에서 어떤 절제, 적절한 어떤 감정 통제를 통해서 어떤 그런 손해 발생을 어떤 손해 발생을 미리 미연에 방지하고 또 적극적인 공무수행 태도를 가진 경찰 문화, 경찰관의 어떤 태도를 형성하고 양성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범법자 앞에서 작아지는 경찰이 아니고 범법자 앞에서 위반자 앞에서 당당해지는 적극적인 어떤 경찰관을 만들어가는 그런 어떤 개선책이 필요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잘 정리해서 혹시 면접에 나온다면 잘 정리해서 좋은 답변, 당당한 답변을 하시길.